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장민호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공급하는 장민호 채널입니다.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작곡가 조영수가 장민호에게 갑자기 큰 돈을 빌렸다. 장민호는 조영수 빌리는 이유를 듣고 바로 동의. 이자 필요 없다. 왜요? 조영수 작곡가가 급하게 돈을 빌리는 이유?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장민호 매니저로부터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오늘은 작곡가 조영수가 장민호 사무실에 찾아왔으며 돈을 빌렸다고 알려졌다. 구체적으로 조영수 작곡가가 새로운 집을 구매하고 있는 중이지만 돈이 부족하고 있어서 장민호에게 물어봤다. 특히 조영수 작곡가가 새로운 집을 구매하는 이유에 대한도 이야기를 나눴다. 조영수 작곡가가 새 집 사는 이유가 결혼 준비라는 사실을 폭로했다. 장민호는 작곡가의 좋은 소식을 받고 바로 동의했다. 장민호는 이 돈이 장민호의 마음이니 이자 생각하지 말고 일만 잘 정리하면 된다고 강조했다. 드디어 조영수 작곡가가 결혼하기로 했다. 조영수 작곡가를 축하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영수 작곡가의 결혼을 기대했는데 이 소식은 정말 대박이다. 그러나 조영수 작곡가의 신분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상황이다. 새로운 정보 나오면 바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장민호 X 정동원, 여행 예능 동원아 여행가자, 첫 방송 D1 관전 포인트. 장민호와 정동원이 화요일은 밤이 좋아 속 스페셜 코너 동원아 여행가자를 통해 찐친 케미를 폭발하는 여행 메이트로 뭉친다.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는 미스트롯 탑7과 미스레인보우 등 국민딸들이 트롯부터 7080 가요, 댄스 등 장르를 불문한 무대를 펼치는 종합 노래 버라이어티다. 이 MC분과 장민호의 티키타카 진행 케미와 행운본부장 정동원과 행운요정들의 특급 활약, 미스트롯 멤버들이 다양한 음악적 매력을 갖추며 성장해가는 모습 등이 유쾌한 재미와 뭉클한 감동을 안기고 있다. 무엇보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 지난 방송분에서는 MC 장민호와 행운본부장 정동원이 푸른 동해 바다를 배경으로 찐친 케미를 자랑하는 스페셜 코너 동원아 여행가자 예고편이 공개돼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다. 이와 관련 동원아 여행가자의 첫 방송을 앞두고 알고 보면 더욱 재밌는 관전 포인트 3가지를 정리해봤다.